그때만 해도 이제 뭐 모든 사회의 구조가 남성 위주로 했어요.
음,
무슨 뭐 모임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성의 모임이 별로 없었거든요.
네네.
근데 나중에 이제 여성경제인 연합회가 있다는 걸 알아가지고 또 이제 그 노타리에 있는 어떤 분이
음,
네.
저를 추천을 했어요. 근데 그분이 여성경제인협회 지난번에 신수연 회장이라고 2대 회장을 하신 분이에요.
아, 신수연 선생님.
네, 그분이 저를 이제 여성경제인협회에 추천을 해가지고 제가 이제 들어간 거예요.
아,
그때부터 활동을 한 거죠. 예.
되셨는데 앞으로 뭐 이끌어갈 중장기 계획이랑 그런 건 따로 마련되어 있는 게 따로 있나요?
우리는 뭐 중장기 계획은 이제 중소기업 그러니까 중소기업청에서 우리한테 이제 보육센터를 저희가 이제 위탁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보육센터를요?
제가 그거는 뭐 중장기적으로 가야 될 것 같고요.
네.
창업보육센터는.
네네.
그 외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정책, 여성기업 정책을 저희도 발굴을 하고 또 중기청에서도 이제 서로 이렇게 해서 미래의 여성 기업인들을 위한 그 많은 정책을 지금 논의하고 있고 또 펼치고 있죠.
네. 네.
저희들이.
음, 여성 CEO들은 MBA 교육도 따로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있습니다.
그 신청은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예, 예. 신청은 이제 지회마다, 각 지회마다, 분야에서는 이제 뭐 우리가 연수라든가 그런 걸 하고 있고요.
네네.
지회가 이제 하고 있어요. 기수별로.
지회가 총 14개 지부죠?
14개 지회입니다. 예, 예, 예.
신청은 그 지회에서 계속 신청, 여성 CEO라든지 레스토랑 운영하시는 분들 신청하실 수 있게끔 운영이 가능한 거고요.
네, 네. 네, 네, 네. 그럼요. 예.
음,
그 많은 여성 CEO분들, 대표님들 계셨을 거 아니에요?
음.
가장 힘들다고 하시는 점이 뭔가요? 요새?
아무래도 우리 기업은 이익 창출을 하기
네.
그렇죠, 일이죠.
위한 게 이제 기업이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 제품을 좀 판로하고, 그러니까, 예, 판로가
활력.
개척이 좀,
가장 어렵다고 그래요. 예, 판매하고 싶은데 판매할 때가 이제 마땅치 않고 또 이제,
그렇죠.
맞아요.
네, 홍보도 안 돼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아요.
음.
판로 하는데. 그러니까 그게 가장 어렵다고 그래요. 예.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방안 자체는 조금 그래도 문제가 조금 있던데 앞으로 그럼 여성들에 대해서 판로 개척이나 그런 거 관련해서 계획이나 그런 거 하신 건 따로 있으세요?
우리가 이제 계획이라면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법정단체로 인가를 받으면서, 그때 이제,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단체 수의계약을 저희도 함께 들어가려고 그랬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중소기업 중앙회가 하고 있는 거가 3년 후에 없어지는 걸로 국회에서 통과를 했기 때문에 이제 그쪽으로 가는 건 불가능했고요.
음,
그 대신 그러면 법정단체를 우리한 인가를 내주면서 그러면 어떤 거를 정부에서 이제 여성 기업인들에게 지원하는 게 좋냐.
네네. 지원을 해줄 것인가? 네네.
그게 이제 바로 가점 제도를 받았습니다.
가점제도.
가점, 그러니까 0.5%에서 0, 그러니까 0.3%에서 0.5%까지 가점 제도를 받았거든요.
시험제도가.
그래서 각 공공기관이나 저희들이 이제 그 어떤 심사를 받을 때 그때 이제 그 가점 제도를 우리가 써먹게 돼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실질적으로 지금 이제 필드에서는 전혀 그거를 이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죠.
10년이 넘었는데도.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솔직히 모르고,
그러니까 모르는 기관도 있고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알려야 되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알려야 되는 부분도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많은 거를 좀 발로 이제 뛰고 좀 열심히 좀, 예, 제가 그래서 이제 뭐 이번에 이제 뭐 공약을 할 때 발로 뛰는 협회장 또 뭐 국가 통계적으로 125만의 여성 기업인이라고 돼 있어요.
네네.
네.
그러면 이제 125만 안에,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되냐면 정의가 법정단체로 되면서 정의가 여성이 그 사업자 등록증을 필요하여서 1인 이상의 종업원으로 경제활동을 할 때 여성 기업인이라 일컫는다.
네. 음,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아, 예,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125만이라는 그 숫자 안에 아마 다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음.
어쩌면 구멍가게 같은 사람도 다 들어가 있지
네, 그런 것도 다 들어가죠.
그렇죠, 그렇죠.
싶어요.
1인 창업자들도 다 포함되는 거니까, 예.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포괄적이죠.
음,
근데 이제 그런 그 여성 기업을 대변할 수 있는 협회가 바로 저희 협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뭐 벤처나 거기는 이제 전문적이잖아요. 그죠?
네.
개발, 예, 여성 개발협회나 이런 데는.
그렇죠. 음, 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그네들을 다 대변할 수 있는 협회로 성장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그거를 다 못하고 있는 거예요.
네.
모든 면이 다 부족한 거죠. 뭐 정부의 지원도 부족하고 또 우리가 이제 정책 개발도 사실은 이제 편해야 되는데 그쪽도 부족하고 하기 때문에 많은 연구를 좀 해야 돼요.
네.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올해는 여성 기업 정책 연구원을 둡니다.
구원을.
예, 예, 예.
네네.
올해 예산도 좀 받았고 그래서요. 그래서 이제 그 안에 자문기관도 두고 이렇게 해서 좀 이제 여성 기업 정책에 관한 거를 우리가 이제 어느 쪽으로 가야 될지 그거를 조금 많이 이제 좀 개발을 하려고 그래요. 어차피 이제 우리가 센터를, 보육센터를 운영을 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지금은 보면 제가 이제 지방도 이렇게 가보면은
네네.
이렇게 이제 무슨 박스 사무실을 조그만 뭐 한 평 뭐 두 평 정도 박스 같이 해가지고 이제 그 안에 <laughs> 앉아서 연구를 하고 이러는데 굉장히 열악한 거예요.
네.
그러면 우리는 여성 기업인이기 때문에 여성이 일할 수 있는 어떤 그 환경을
보육센터 같은 그런 것도 사실 필요한.
만들어주고 싶다. 예를 들면 뭐 좀 그냥 좀 크게 많이 정부에서 해줘야 된다.
시설 투자를 좀 많이 좀 지원을 해줘야겠는데요, 진짜.
왜냐하면 지금 인구 정책도 맞물려 가는 거라는 생각이 저는
네.
네, 네.
들어요.
음,
왜냐하면 여성들이 기업을 하려면 뭔가 또 뭐 정말 창업을 하려면 연구를 해야 되는데 애 보육을 좀 신경을 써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죠?
그게 제일 걱정이죠.
그러면 굉장히 걱정이에요.
네.
우리나라. 그런 것 때문에 우리 여기 이제 또 뭐 미소도 이제 뭐 있지만은 결혼해서 애 낳는다는 게 좀 겁이 나잖아요. 그죠? 어떻게 키울까?
네.
음,
그러니까 저는 우리가 정말 국가에서 가능한 한 좀 우리가 더 많은 보조를 받는다든가 해서 좀 크게 환경을 보육센터도 그 안에 수유실도 만들어 놓고 정말 더 할 수 있다면은 좀 보육센터도 좀 애들 뭐 시설을 봐줄 수 있는 애들을 봐줄 수 있는 그런 좀 시설도 그 안에 좀 둬서 뭐 좀 애기가 뭐 잠깐 해서 울면 뭐 젖도 좀 먹일 수 있고 이렇게 그런 시설을 만들어주고 싶어요.
음,
수유실이라든지.
법정단체 장영신 회장님 계실 때는 국가에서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뭐든지 밀어주려고 했었거든요.
음.
근데 그걸 그대로 좀 받아가지고 왔어야 되는데 중간에 그게 이제 자꾸 이제 무산되고 무산되고 이제 또 하여튼 뭐 협회가 어려움에 봉착을 하다 보니까 위상이 굉장히 떨어졌어요. 그래서 위상을 높이는 거에 좀 주력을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협회가 재정 건전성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재정이 상당히 좀 힘든 상태에 있으니까 그 재정 건전성에 좀 많은 노력을 좀 기울여야 될 것 같고요. 우선은 뭐 많은 걸 한다는 건 말이 안 되고 두 가지부터 이제 올해 안에 좀 해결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네.